알잖아, 내 사랑 너뿐인 거 알잖아. 내 생의 반쪽 너뿐인 거 알잖아. 마지막까지 넌 절대 한눈 팔지 마. 소중한 나의 그대.
어, 자, 처음부터 이렇게 지금 독수리 오형제입니다. 우리 걸그룹들이 하늘을 비상하면서 핵무기를 폐기하고 우크라이나 사태가 하루빨리 종식이 돼서 러시아가 물러가고 평화가 공존되고 남북 평화를 우리가 지킨다. 지금 독수리 오형제 음악 시작합니다. 알잖아. 알잖아부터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알잖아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다 모르지 않죠? 알잖아. 네. 자, 여러분들의 박수가 있어야지만 음악이 나온답니다. 박수 주십시오.
알잖아.